안녕하세요. 사고부티비 구독자 여러분, 유튜버 조일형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이별 극복하고 재회하는 법입니다. 헤어짐은 그냥 오지 않습니다. 분명 나한테 원인이 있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내가 생각하고 행동하지 못했기 때문에 상대방은 나한테 실망을 하거나 나한테 불편함을 느껴서 헤어짐을 결정한 것입니다. 헤어진 상황을 부정적으로 바라본다고 해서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건 없습니다. 결국 이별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마인드셋이 필요하고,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어떻게 내가 표현을 해야지 나랑 다시 재회하고 싶은지를 계속 생각하는 게 이별 극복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결국 전 사람이랑 다시 재회를 해서 노력을 해보고 싶다라는 내 인식이 강해지도록 상대방의 뇌신경 자극을 설득하지 말고 납득시키는 대행을 한다면 이별 극복 후 재회 성공 가능합니다. 사고부티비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유튜버 조일형이었고요. 주변에서 혹은 다른 곳에서 상담을 받고 이제 가능성이 없으니 그만 포기하라는 가스라이팅을 당하신 분들 힘내시고요. 여러분 간절하다면 일 퍼센트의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